이게 저번에 체력 훈련하고, 체력 훈련은 솔직히 그날 그냥 어떻게든 되겠지 하고 연습도 안 하고 그냥 왔거든요. 근데 체력 훈련 뒤에 큰 쓴맛을 보고 제가 일주일 전부터 매일 와서 또 훈련을 했거든요. 네. 그래서 지난주와는 다르다. 조금은 다를 수 있다. 네. 오늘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
이 정도.
네.
항상 턱은 붙이고 허리는 펴고 가슴도 펴고.
네. 네.
자, 조금만 더 내려올래? 위로. 오케이, 됐어. 오케이. 그렇지.
오, 야.
빠르게 안 해도 돼. 빠르게 안 해도 돼. 천천히.
더,
그래도 웨이트는 야구보다 낫네.
아이고.
네가 들 수 있는 무게를 가지고 와봐. 아령을.
아,
한 이걸로 해봐. 이걸로.
7kg요?
이거 너무 가볍지. 이거.
9kg요? 네.
그렇지. 올리면 돼. 쫙 똑같이.
아, 이렇게요?
피지 말고 약간.
아, 네. 이거 더 힘들죠?
그렇지.
아,
이거는 고정이 안 되니까 더 힘든 거야.
아이고.
그렇지. 이것도 한 8개만 해. 최대한, 최대한 크게.
네. 크게.
크게. 그렇지.
와!
오케이, 됐어. 일단 이렇게 하는 방법들만 가르쳐 줄게.
네.
그다음에 그거 내려놓고 제일 가벼운 거 갖고 와.
아, 예. 아, 제일 가벼운 거요? 5kg?
아, 5kg로 못해. 너 그 3kg짜리 갖고 와.
어서. 감사합니다.
쭉 폈다가, 그렇지.
아,
약간 동그랗게 동그랗게 내려와. 쭉 이렇게 피지 말고.
동그랗게,
그렇지. 올릴 때 똑바로 쫙 올라오고.
8개 하면 될까요? 이거 뭐 가벼워서 뭐 이건, 예.
그렇지. 어떻게 무거운 거 줘?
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.
자세 위주로 해. 웨이트는 자세야.
아, 예.
자세가 좋아야 돼.
좀 자세가 많이 <laughs> 흔들리는 것 같아요.
아니, 처음 하는 거니까. 그래도 처음 하는 거 치곤 잘하는 거야. 오케이.
윤식아, 이거 없는 게 더 좋아.
네. 아, 예. 저, 예.
이거는 처음에 앞으로, 앞에 어깨 좁게 해주는 게 좋아.
좁게요.
앞쪽에는.
아, 네.
들어서 내려올 때, 그래서 올릴 때 상체를 약간 앞으로 놓아야 돼.
아,
이런 식으로.
아. 올릴 때 뒤를 쫙 짜주는 느낌으로.
그렇지. 이렇게. 쭉 그리고 이렇게. 턱 있는 데까지 쫙 내려줘. 그렇지. 올리면서 그렇지, 그렇지. 어우, 좋아, 좋아, 좋아.
오,
그러면 이 전체적으로 여기가 다 먹어. 그렇지.
와, 야,
좋은데, 자세?
아, 이거.
오케이, 오케이. 만약에 처음에 할 때 힘들면 이거 다 빼고 그냥 복만 해도 돼.
네,
그 다음에 똑같아.
네, 네.
똑같은 자세인데 백.
뒤로요.
백. 백은 넓게 잡는 거야, 이거는.
아, 뒤로 넓게 잡는 이유가 있나요?
좁으면은 못 내리잖아. 그리고 넓어야 또 뒤에 근육이 많이 먹어.
네. 아, 네. 좀 더 앞으로 들어가서 하는
그래서 그렇지, 들어가야지. 들어가서 최대한 내려서 똑같아.
아,
좋아. 항상 허리는 펴고, 허리는 항상 펴줘야 돼.
네.
이런 식으로. 이 허리를 펴지 않으면 다칠 수가 있어.
아, 네.
부상 방지. 쭉 내려서 앞으로. 그렇지. 오. 너무 앞으로 갔어. 몸이 좀 뒤로 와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오! 이것도 똑같다. 허리 펴고.
네. 위로 올리는 거.
딱 붙여. 그렇지. 천천히 내려와. 천천히 내려와. 올라가. 그렇지. 호흡, 호흡, 호흡. 천천히 내려와.
우와.
오케이. 쭉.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와. 그렇지.
아, 이건 약간 매너 운동이네요. 아. 아!